어, 어제에 이어서 사도신경 가운데 성도가 교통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는 서로 교통해야 한다. 예, 자, 교회라는 것은 개인이 아니고 공동체입니다. 예? 우리는 개개인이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의 뜻은 나 홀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연합이 되어 이제 교제를 하고 그렇게 함께 자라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가장 쉽게 얘기하면 저, 저를 보세요. 사랑이라는 걸 배울 때 혼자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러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지. 그렇죠? 아, 하나님 사랑해요. 여러분이 찬양할 때 눈물이 나기도 하고 마음이 벅차기도 하고, 그럼 우리가 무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죠. 근데 하나님 뭐라냐면 나는 그것보다 그것보다 네가 네 옆에 있는 보이는 형제자매를 사랑하기 원한다. 그래야 진짜 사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 사랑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막 그러는 거는 나의 감정의 착각일 수도 있고 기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근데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진 것은, 성령을 통해 부어진 것은 우리가 사랑받고 아싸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랑이 이제 우리 속에서 역사해서 흘러가라 그러는 거예요. 남을 사랑해라. 형제를, 이웃을, 심지어 원수까지. 그러면 그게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목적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 홀로는 사랑을 배울 수 없어요. 누군가가 옆에 있을 때 이 사람이 마음에 드나요? 안 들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 다 다른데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어떤 거는 마음에 들지만 어떤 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데 왜 부딪히게 하시느냐? 사랑을 배우라. 그래서 신앙은 절대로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성도의 교제, 따라합니다. 성도의 교제를 이루어야 한다. 아멘. 어제 말씀 나눴지만 우리의 이 교제는 세상적인 교제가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식으로 교제하는 것이 아니다. 어떤 교회를 보니까 동호회를 만들었어요. 자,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자전거 동호회를 가시고요. 그 다음에 뭐 볼링 치고 싶은 사람은 볼링 동호회에 가시고요. 또 뭐 등산을 좋아하면 등산 동호회 만들고, 자, 그렇게 우리 취미 활동 재밌게 합시다. 사람들은 좋아하죠. 아싸, 교회가 재밌다. 근데 미안하지만 성도의 교제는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 나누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 같이 하고, 이거는 우리가 교회에서 안 해도 세상에서 하는 거예요. 성도의 교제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제를 해요. 아멘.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 교제하는 거예요. 예수를 중심에 두고 교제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누구를 만났는데 이 사람하고 내가 안 맞아요. 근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이 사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거예요. 상대방 안에 예수님이 있단 말이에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는 자라면, 예수가 주인이라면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 계시기 때문에. 저 사람 안에 예수가 계시는데 어떻게 함부로 대하겠어요? 로마서에서 바울이 하는 말이 뭐냐? 네가 너의 믿음이 좋다고 우상 제물에게 바친 고기를 믿음으로 먹는다고 막 우기면 믿음이 약한 형제가 너 때문에 시험에 들고 무너지는데, 그거는 뭐냐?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은 형제를 네 믿음 좋다는 것 때문에 네가 고기 먹는 걸로 그 사람을 어? 무너뜨리지 마라 이거예요. 그거는 사랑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교제는 예수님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이 옆에 있는 사람 상관이 없어요. 나하고 별로 안 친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왜 교통을 하느냐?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란 말이에요. 예수를 얼마나 믿느냐, 이게 우리의 질문인 거예요. 예수를 어디까지 믿을 거냐, 얼마나 믿을 거냐. 근데 우리는 잘 몰라요. 그거를. 예수님의 뜻이면 아멘하고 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익숙한 범위 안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나는 요만큼만 할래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나는 요만큼만 교제하고, 나는 요만큼만 헌신하고, 나는 요만큼만 이렇게. 근데 주님 뭐라 하냐? 아니야, 네가 나를 믿는다면 나를 따라와라 그러시는 거예요. 따라와라. 계속 가시는 거예요. 주님이 가시는 길은 좁아져요. 주님이 가시는 길은 험해져요. 낮아져요. 그래서 자꾸 회개하고 믿는 거예요. 예, 우리의 교제가 그렇습니다. 우리끼리 그냥 인간의 방식으로 교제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참된 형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예수를 중심에 두고 그분의 눈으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며 교제하는 겁니다. 우리의 눈이 바뀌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돼요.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남을 나보다 귀하게 여기고, 아멘. 남을 나보다 귀하게 여기고, 아멘. 옆에 사람이 나보다 귀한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인간적으로 따지면 내가 더 잘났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잘난 사람이 없어요. 무조건 상대방이 나보다 귀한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과 신령한 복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서로, 서로 간에 교회 안에서 이게 흐르게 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교회 안에서부터 사랑해야 한다. 우리가 모였을 때 예배 가운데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사랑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밖에 나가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끼리 한편끼리 하나가 되지 못하면 밖에 나가서 화평을 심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함께 기도하며 하늘문을 열지 못하면 밖에 나가서 당신의 기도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가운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생명과 복을 흐르게 하는 거예요. 세상의 교제보다 더 풍성해야 돼요. 세상보다 못하면 안 돼요. 그게 저의 확신입니다. 따라합니다. 세상보다 크게, 세상보다 못하면 안 된다. 예, 세상에 뒤지면 안 돼요. 우리의 예배 열정이 세상의 콘서트보다 못하면 안 돼요. 아멘. 예, 어떤 유명한 연예인이 와가지고 막 앞에서 막 노래하고 그러면 난리가 나요. 들썩 들썩 들썩. 트로트 막 나오니까 그냥 아줌마들이 춤을 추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춤을 추고, 저걸 보면서 교회 안에서는 저렇게 안 하는데, 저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왜 교회 안에서는 저런 역사가 나타나지 못하지? 그 사람들이 하는 거는 영적인 게 아니에요. 혼적인 거예요. 혼적으로 기뻐서 춤을 춰요. 혼적으로 슬퍼 눈물을 흘려요. 우리의 예배는 영적인 예배란 말이에요. 아멘. 새 생명을 받았으면 새 생명이 나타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예? 이 예배라는 거는 싸움이에요. 예배를 드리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편하게 있으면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 들어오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문을 여는 거예요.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 오늘은 분위기가 좋네, 나도 좀 찬양 좀 해볼까, 이게 아니라 분위기가 가라앉았으면 싸늘하면 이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내가 뚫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배를 섬기는 자들은 그 사명을 갖고 예배를 섬기는 거예요. 사회를 보는 거 그냥 순서 읽어내고 땡 종치고 이거 아닙니다. 기도하여 영적 파장이 일어나게 준비된 모습으로 나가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도 마찬가지겠고, 찬양하는 성가대나 찬양팀이나 봉사하는 자나 다 하늘 나라가 임하는 그 자리를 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아멘. 세상보다 못하면 안 돼요. 저는 그러한 예배가 빨리 우리 가운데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섬김, 봉사 세상보다 못하면 안 돼요. 왜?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거를 맛봐야 되고 나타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정도 선을 넘지 못하고 또 선을 안 넘으려고 그래. 그게 빨리 깨져야 돼요. 서로의 성도의 교제, 그러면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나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교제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축복하세요 그러면 진짜 내, 시, 내 식구보다 더 축복하고 그걸 위해 싸워야 되는데 우리는 선을 안 넘어요.
그냥 이대로가 좋사오니, 그래서 평생 믿어도 변화가 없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달고 용기를 냅시다. 아멘. 죄송합니다. 오늘 좀 이렇게 열을 올렸는데 아무튼 당연하게 여기지 말란 말이에요. 그냥 어느 수준, 딱 내가 정해놓은 틀 안에서 그냥 굴러간, 그거를 하나님은 싫어하세요. 새 가족 부대를 만들어라. 옛 가족 부대는 성령을 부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니네가 좋아하는 사람만 인사하고 친한 사람만 섬기고, 예? 그렇게 해서는 세상보다 더하는 게 뭐냐? 그렇게 해서는 상 받을 게 뭐냐? 주님이 말씀하세요. 상이 없다는 얘기예요. 세상과 똑같으면 상이 없어요. 오른뺨을 때리면 어떡하다? 왼뺨을 돌려대. 그래야 세상이 놀래죠. 이게 뭐야? 그래야 마귀가 놀라서 떠나가죠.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죠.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고 성경 말씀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나하고는 안 맞네요. 내가 많이 다르네요. 용서해 주세요. 말씀에 일치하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은혜를 구합니다. 이러고 나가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신앙 별로 안 좋아요. 예? 여러분이 밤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뭐 하니까 다른 사람보다는 더하지만 그걸 갖고 의롭지 않아요. 그게 바리새인이란 말이에요. 남보다 내가 금식 좀 더 하고 남보다 내가 좀 더 뭐 기도하고 그러니까 나 의롭죠. 예수님은 아니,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가 됩시다. 시작. 주 안에서 하나가 됩시다. 자, 이렇게 말할 때 우리의 마음이 멀어요. 그러니까 이걸 회개하란 말이에요. 만약에 제가 한 열 번만 서로 인사합시다 그러면 밖에 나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 못 참겠어. 오늘 좀 너무 하는 것 같아. 자기를 바꿔야지 말씀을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대 낄 때 그때 잘하는 거예요. 부대 낄 때 겸비해지세요. 아멘. 부대 낄 때 엇나가지 말고 말씀이 나를 괴롭게 할 때는 꿇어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쉽게 일어나지 마세요. 말씀이 소화될 때까지 머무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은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세요. 예, 이 경박한 시대, 분주한 시대, 자기밖에 모르는 시대에 누군가가 하나님 얼굴을 구하며 말씀을 놓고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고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리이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걸 귀하게 여기신다고.
지금 우리가 할 일이 그겁니다. 하얼구가 뭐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게 다른 것, 내 소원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내 인간의 생각을 쏟아내면서 그거는 시작이죠. 시작할 때는 인간적으로 내 속에 있는 걸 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 뜻대로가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 뜻대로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그렇게 씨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나타내시고 이루십니다. 성도의 교제, 이거를 이것도 우리가 회복을 해야 돼요. 진짜 어제 봤는데 오늘 또 만나면 천국의 백성으로서 서로 반갑고, 예. 교구에 매여도 안 되고 기관에 매여도 안 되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이거 다 내려놔야 돼요. 주 안에서. 그래서 이 사람을 딱 대할 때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에 순종하고, 감사한 거는 우리 교회가 그래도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누군가를 섬기는 후원도 있고, 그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아도 은밀하게, 예? 와서 이렇게 살짝 섬기고 가고, 그렇게 할 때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섬겼어요. 그럼 그 사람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도 감동을 받으면 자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은혜 받은 자가 먼저 말씀에 화답하면 뭔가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성도의 교제. 신약 성경을 보면 함께, 서로, 피차 이런 강조가 있는 말씀이 참 많습니다. 성경을 여러분 한번 쭉 한번, 신약은 길지 않으니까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자주 읽으세요. 근데 성경을 쭉 읽다 보면 뭐가 나오냐? 함께, 서로, 피차 이런 게 들어가요. 그게 뭐냐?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서로 문안하고 인사하고, 서로 권면하고, 피차에 존경하고, 피차에 낮게 여기고, 용납하고, 서로 죄를 고백하고, 함께 용서하고, 서로 짐을 지고, 서로 축복하고, 베풀고, 섬기고, 서로 서로 예수 사랑으로 사랑해라. 아멘. 그런 말씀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는데 사도신경 강해에서 뭐라냐? 함께 한 말씀을 듣고, 따라합니다. 함께 말씀을 듣고. 지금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잖아요. 이게 교제인 거예요. 말씀을 같이 듣는 게 뭐냐? 소비적으로 내가 말씀을 듣고 내가 뭘 얻을까? 이게 아니라 이게 함께예요. 이게 함께란 말이에요. 공동체를 늘 기억하세요. 또 따라 한 빵과 포도주로 성찬을 나눈다. 성찬. 성찬이 정말 놀라운 사건이에요.
원래 성찬은, 잠깐 성찬에서 얘기하자면 예수님이 제정하신 원래의 성찬, 그것은 유월절 식사에서 비롯된 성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떡을 조각으로 나눠 가지고 또 포도주를 조그만 잔에 이렇게 쭉 담아 가지고 돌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씩 집어서 먹어요. 마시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 성찬이라는 것을 내가 혼자 하는 걸로 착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혼자 떡을 홀딱 집어먹고 기도하고, 포도주 잔 홀짝 마시고 또 기도하고. 그러니까 옆에 사람하고는 별 상관이 없고 그냥 내 거 받아먹고 기도하는 게 성찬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의 성찬은 그게 아니라 한 덩어리의 빵, 떡, 떡이라는 말은 빵을 말합니다. 빵. 성경에서 떡은 빵을 말하는데 빵은 결국 뭐냐? 밥이에요. 예수님은 내가 밥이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양식이야. 그리고 한 덩이를 가지고 띄는 거예요. 조금씩 뜯어서 나눠주는 거예요. 한 덩이. 다 한 빵을, 빵에 참여하는 겁니다. 하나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의 한 몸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포도주도 조그만 잔에 담아가지고 원래 마신 게 아니라 한 큰 잔에다가 포도주를 가득 담아서 돌려가면서 마시는 거예요. 돌려가면서. 만약에 그렇게 지금 성찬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 시대 난리 나겠죠. 그래서 시간의 문제가 있고, 그렇게 하려면 한 세 시간 걸릴지 몰라요. 포도주 잔 갖고 이렇게 쭉 하나씩 마시면 세 시간 걸릴지 몰라요. 그래서 시간의 문제, 위생의 문제, 여러 문제 때문에 이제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내서 아, 이렇게 하면 쪼개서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원래 성찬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찬은 뭐냐? 교제하는 거예요. 주님과 교제하고. 아멘. 아멘. 그분이 양식인 거예요. 그분의 피가 우리의 음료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거예요. 근데 나만 참여하고 소비하는 게 아니라 형제 자매가 같이 똑같은 빵과 포도주를 마시는 겁니다. 먹고 마시는 겁니다. 이게 뭐냐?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하나 되고 서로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성찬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개인의 은혜 받는 게 아닙니다. 몸이 세워지는 거예요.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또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같이 암송하잖아요. 주기도문을 같이 암송하잖아요. 이게 뭐냐? 같은 신앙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내 신앙과 당신의 신앙이 같은 거예요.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에 같이 참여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성도의 교제라는 겁니다. 말씀을 나누고 성찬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고 고백을 나누고 은사를 나누고, 성령이 주시는 은사를 나를 위해 쓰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 쓰는 거예요. 서로 은사를 나누는 거예요. 예, 그리고 물질을 나누고, 그리고 사랑을 나눈다. 이게 성도의 교제. 모든 것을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그러니까 교제를 한다는 거는 문제도 나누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서로의 문제를 나누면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 집에 내가 남편하고 어제 싸웠어요. 그러면 어, 그랬어요? 그리고 딱 가서 저 사람 말이야 남편하고 싸웠대. 너만 알고 있어? 그래. 그럼 그 사람만 알고 있어요? 하루 지나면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아, 절대로 속을 드러내면 안 되는구나. 모든 걸 말하면 큰일 나는구나. 근데 그게 뭐냐? 공동체가 세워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변화돼야 돼요. 주의 종들이 비밀을 지켜야 돼요. 주의 종들이 심방 가서 뭐 들었는데 어? 그걸 다 말하면 안 돼요. 여기 주의 종들 앉아 계시는데 지금은 물론 그렇게 옛날처럼 안 하지만 예? 다 그냥 비밀이라고 말한 거를 다 그냥 사람들에게 공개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하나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다 공개할 수 있어야 돼요. 왜? 한 몸이니까. 왜? 가족이니까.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이 계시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하느냐 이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는데 왜 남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고 비밀을 못 지키고, 응? 여러분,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서로 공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기도하면서 유익한 조언도 해주고, 함부로 가르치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성령이 주시는 어떤 감동에 따라 조언을 꼭 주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떤 말을 들으면 기도를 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무조건 기도부터 하자. 아멘. 뭔가를 봤으면 기도하고, 뭔가를 들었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뭔가를 보고 나서 반응하지 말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문제가 왔다고 막 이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 은사를 통해 도와주고 기타 실질적인 도움도 주고받고, 일단은 내 몫의 짐을 내가 지는 거를 배워야 되고, 계속 남한테 무조건 도와달라가 아니라 내 몫은 내가 감당을 해야 돼. 그런데 나만 감당하면 끝이 아니라 이제 서로의 짐을 여력을 있는 만큼 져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분을 가진 자가 더 어려운 거예요. 왜? 사명이 크기 때문에. 직분은 뭐냐? 더 많이 섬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기의 짐을 지고 서로의 짐을 지고 서로 돌봐주고 양육을 하고 세워나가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서로 세워나가는 것이다. 따라합니다. 교제의 목적은 예수를 향해 함께 자라가는 것이다. 아멘. 우리끼리 기분 좋으라고 교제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유가 뭐냐? 그게 예수를 향해 자라가는 방법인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성도의 교제. 우리가 너무도 부족해. 이 세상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그렇게 물들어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이런 담과 벽이 안 무너져요. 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에 맞춰라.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마라. 아멘 합시다. 그래서 집도 서로에게 열려져야 돼요. 지금은 풍조가 바뀌어서 옛날에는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도 하고 이런 걸 많이 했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걸 더 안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시대의 풍조. 그냥 밖에 나가서 음식 사 먹고 커피 마시고 빠이빠이 하는데 사실은 가, 집이 개방이 돼야 서로 깊은 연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의 풍조를 역행하여 하나님 나라의 분위기를 이 땅에 가져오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정말 열 명이면 열 명이 주 안에서 하나가 돼서 움직일 때 그 교회는 강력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있는 우리 성도님만 잘해도 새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뭐 수만 명이 돼야 교회가 부흥하는 게 아니라 열 명이 바로 서면 부흥이 시작되는 거예요. 교구, 교구가 교회예요. 지역이 교회예요. 거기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거를 마음에 두고 이번 성경학교 순회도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아멘, 아멘. 세대가 연합되기 위해서, 예, 교사들이 연합되고 주의 종들이 연합되고 부모님들과 교회가 연합되고, 그래서 우리가 다 성도로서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승리하는 길 위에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감사히 받고 달게 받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이니 절대로 자아의 아버지여 귀로 듣지 않고 성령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거기에 맞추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도 많은 것이 잘못되어 있고 무너져 있고 아버지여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임을 자백하는 겸비함을 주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하고 성경적인 믿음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기를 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기도를 열어 주시옵시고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